마준이 특수학교 원서 쓰려고 하는데 카페 가서 쓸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특수학교 원서 써야 되는데 그 학부모 의견서였나? 아, 보호자 의견서? 아무튼 그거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원래 유치원에 다니면은 거기서는 다 준비해 주시는 것 같은데 마준이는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고 또 어린이집 선생님이랑 원장님께서 장애 통합반을 지금 처음 운영하셔가지고 잘 모르시더라고요. 마준이를 처음 지금 학교를 보내시는 거여가지고 아무튼 저는 지금 거의 스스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가이드가 없어요. 카페를 가서 쓸까 하다가 여기 아파트에 티하우스라고 티는 없고 그냥 하우스만 있거든요. 근데 여기 에어컨도 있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저기 바로 앞에 어린이집이어가지고 좀 하다가 하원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세금을 내라고 하네요. 돈 나갈 일밖에 없어. 아이고 시원하다. 네, 학부모 의견서를 손으로 써야 된대요. 자필로. 그래갖고 쓰다가 틀리면 안 되니까 일단 컴퓨터에 써놨거든요. 보고 따라 쓰려고.
이게 정보가 잘 없다. 지금 여기에 이만큼을 우리 애가 왜 특교자가 돼야 되는지를 써야 되거든요. 저는 어떻게 썼는지 말씀드리면은 정답은 아니에요. 저도 처음 해봅니다. 그냥 저는 어떻게 썼나. 그냥 큰 틀만 말씀드리면은 저희 애가 언제 장애가 있다고 느꼈는지, 그래서 언제부터 어떤 치료를 받았고, 또 지금까지 이만큼 치료를 받았으나 71개월이지만 한 50개월 이상 발달 지연이 보이고 있다. 이런 내용을 일단 썼고, 그래서 자폐성 장애에 해당하는 검사 결과를 받아서 장애 등록을 했다. 그리고 뭐 병원에서 이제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뭐 약물 치료 같은 거 어떻게 받아왔는지, 뭐 어떻게 호전이 됐는지 이런 내용을 좀 썼고,
그리고 언어적 발달로 우리 애는 말을 못하고 뭐 보호자의 손을 끌고 가서 표현하거나 이런 것만 가능하다. 그리고 뭐 학습적인 부분에서는 뭐 색깔 구분이 어렵고 또 수 인지 개념이 매우 낮고, 그리고 뭐 끼적이기 같은 것도 세로선 따라 그리기 정도의 간단한 모방만 가능하다. 이제 그런 정도로 썼고, 그리고 뭐 마준이의 자조 능력, 뭐 바지 입고 속옷 입고 신발 신고 이런 건 가능하지만 이제 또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뭐 단추를 스스로 깨고 또 앞뒤를 구분해서 입는 것이 어렵고 또 배변 기술이 부족하고 아직 혼자 화장실에 가는 게 어려우니까, 그리고 소변은 가리지만 대변은 아직 가리지 못했다. 이런 이제 세세한 아이의 발달 사항을 썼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특수학교를 썼으면 왜 특수학교인지, 아니면 왜 일반 학교의 특수반인지 그걸 원하는 이유를 썼어요. 그래서 마준이는 특수학교를 원하고 있으니까 위에 나열한 그 마준이의 어려움 때문에 일반 학교에서 이제 생활이 어렵다고 판단을 한다. 그래서 특수학교에 입학을 원하고 있고, 또 아이의 발달 상태에 따른 개별화된 그 지도가 필요하고 또 반복적인 훈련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전문적인 특수교육 현장에서 발달장애에 대한 이해가 높은 교직원들과 함께 생활하는 게 아이의 성장에 대해서 아주 큰 기회가 될 것 같다. 그래서 간절히 원한다 라고 썼거든요. 근데 이거 쓰니까 무슨 나 지금 취직 준비하는 취준생 같잖아. <laughs> 아니 무슨 저거 같아요. 대학생 때 자기소개서 쓰는 기분이야.
그리고 저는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진단서도 받아왔어요. 왜 특수학교 가야 되는지 <laughs> 진단서 받아오고, 그리고 마준이가 지금 동안 다닌 진료 기록부도 떼왔어요. 언제부터 다녔는지.
특수학교 보내는 게 이렇게 어려울 일이냐고 지금. <laughs> 그럴 일이냐고. 거의 무슨 명문대 보내는 거랑 똑같아요. 다 썼어요. 2장이나 썼습니다. 여분으로 더 뽑아오길 잘했네. 쓰다 보니까 이 칸에 맞게 쓰는 게 좀 어렵네요. 손이 너무 아픈데? 빨개졌어. 제출만 하면 됩니다. 떨린다. 저희 동네는 집 근처 초등학교에 서류를 제출하라고 해가지고 집 앞에다가 내고 왔거든요. 근데 약간 기분이 이상한 게 저희가 이 아파트를 분양받은 게 마준이가 4살, 마준이 4살이고 자폐 진단을 받기 한 달 전에 분양을 <laughs> 받았어요, 이 아파트를. 근데 그때는 여기 집 앞에 바로 초등학교 있어가지고 아, 초등학교 다니면 바로 앞이라서 너무 좋겠다 이제 막 그러고 마준이가 이제 집 앞에 초등학교 다닐 꿈을 꿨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특수학교를 바라게 될 줄이야. 참 사람 일은 알 수가 없다. 앞일은 알 수가 없다. 아무튼 결과는 또 11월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또 교육청에서 아이 상태 보러 무슨 동영상 같은 거 찍으러 온다 그러던데. 아무튼 그런 것도 보고 서류도 체크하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기는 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결과를 알기까지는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았지만 반드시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근데 이렇게 마음 졸일 게 아니야. 당연하게 갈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그죠? 장애아가 특수학교 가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인데 이렇게 마음 졸일 일이냐고. 그런 세상이 꼭 오기를 바랍니다.
응, 하준.